네, 경희 피레타니원의 강재춘 원장입니다. 뭐 날씨가 연일 추워지고 있는데요. 감기 많이 조심하시고요. 자, 오늘은 그 피부나 그 장기 조직의 그 유전분, 어, 일종의 하나의 단백질인데요. 이 단백질이 축적되는 질환이 있습니다. 그걸 아밀로이드증이라고 하는데요. 그 아밀로이드증에 대해서 좀 그 세포열 에너지 대사적인 관점, 또 피레토 테라피적인 관점에서 좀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어, 지금 이 사진은 이제 아밀로이드증의 전형적인 그 증상 사진입니다. 이렇게 전경이라든지, 어, 이쪽에 보면은 침착이 좀 돼 있죠. 뭐 결절형으로도 될 수도 있고요. 태선 형태의 에, 아밀로이드증이 많이 생기고 있습니다. 또 여기 보면 볼록볼록 튀어나왔죠. 이렇게 가시와 같은 어, 결절의 형태를 보이고 있습니다. 이거, 이러한 증상이 보일 때 우리는 전형적인 아밀로이드증이다 이렇게 할 수 있고요. 이 아밀로이드증은 또 한편에서는 가려움증도 많이 유발됩니다. 어, 그래서 그 증상에 대해서는 또 제가 좀 자세한 설명을 해드리겠습니다. 저희 한의원에서 이제 치료한 사례입니다. 어, 치료 전에 이제 겨드랑이 부위인데, 이 겨드랑이 부위에 아밀로이드증이 이렇게 있었는데, 어, 치료한 결과 심부온도를 이제 최적화 시켜주는 치료죠. 그러한 치료한 결과 깔끔하게 나은 경우입니다. 자, 저의 이제 한의원은 항시 심부온도에 대해서 굉장히 중요하게 여기고 있죠. 우리가 심부온도가 잘 유지되면 병에 안 걸리지만 심부온도가 올라가거나 내려갈 경우에 우리가 질병에 노출이 될 수 있죠. 하지만 심부온도 올라가는 경우는 거의 없습니다. 우리가 화재가 나서 타서 죽거나 또 여름철에 어, 고체온증으로 어, 병에 걸릴 수 있다라는 이야기고요. 대부분은 이 심부온도가 내려가서 질병에 걸리는 겁니다. 우리가 뭐 여러 가지 뭐 교통사고 나거나 물에 빠져 어, 우리가 죽거나 또 뭐 약물의 어떤 부작용으로 죽거나 뭐 그리고 나이가 들어 죽거나 하는 것도 다 이 심부온도가 내려가서 생기는 거고요. 만약에 이 염증이 치료가 안 되고 장기화되고 그때 패혈증으로 죽었다라면 이러한 염증성 질환들도 심부온도가 내려가서 생긴 질환이다, 이렇게 저는 보고 있습니다.
심부온도가 내려가면 우리가 생존을 위한 사 대 법칙이 생긴다 그랬죠. 하나는 모공이 닫히고 또 땀 분비 줄어들고 피부 온도는 올라가고 그 환부에 있어서의 표면 장력은 약해지고 응력이 강해지는 이 네 가지 현상은 체질, 남녀노소, 식물, 동물 불문하고 어, 다 생긴다라는 이야기입니다. 예외가 없다라는 이야기입니다. 꼭 이해를 해주시고, 저는 이 네 가지를 가지고 모든 질환을 분석해 드리고 있습니다. 아, 아밀로이드증도 마찬가지로 이 네 가지 범주에 다 해당이 될 수 있다라는 이야기예요. 자, 그러면은 아밀로이드증의 이제 정의, 원인, 분류에 대해서 좀 간단, 간단하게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이 정의에 있어서 서양의학에 있어서는 이 단백질, 어, 유전분이죠. 이 유전분이 피부 또는 여러 장기에 침착되어서 나타나는 질환이다, 이렇게 보고 있고요. 우리 한의원에 있어서는 피부 온도의 상승으로 응력, 이 밀어내는 힘이 세져서 유전분, 아밀로이드가 유출되고 또 그 부위에서 축적이 되는 질환이다, 이렇게 보고 있습니다. 뭐 저희 이 이론은 굉장히 단순하면서도 명료합니다. 아, 그래서 뭐 지금 서양의학적인 정의에 있어서는 왜 그럼 장기에 침착이 되느냐, 이거에 대해서는 전혀 뭐 알 수가 없는 거죠. 하지만 저 같은 경우는 이 응력이 강해져서 우리가 이 밀어내는 힘에 의해서 유전분이 축적이, 어, 유출이 되고 축적이 되었다, 이런 이야기입니다. 자, 원인은 서양의 의학에 있어서는 아직까지 원인 불명이다 그러고 있고요. 어, 그리고 이제 유전분성 단백질이 여러 장기의 간엽 조직이나 실질에 침착되어 발생되었다고 본다, 이러한 이야기입니다. 뭐 이는 현상이죠, 현상. 나타나는 증상을 가지고 우리가 그거에 맞는 설명을 해드리고 있는 거죠. 그래서 왜, 어, 이 유전분이 유출이 되는지 그거에 대한 원인은 아직 모르고 있다라는 이야기고요. 저희 이제 피레토에 있어서는 심부 온도가 저하됐다. 생활하는 과정 속에서 우리가 먹거리라든지 환경들의 어떤 그 다양한 요인들에 의해서 이 심부 온도가 내려갈 수 있는 거죠. 심부 온도가 내려갈 때 모공이 닫히고 피부 온도가 올라가잖아요. 피부 온도가 올라간 그 부위에 있어서는 표면 장력이 약해지고 응력이 강해지니까 압력과 밀도가 낮은 공간으로 이렇게 밀어내는 힘이 세진단 말이죠. 그때 이제 유전분이 유출이 되고 축적이 되었다, 이런 소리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근본적인 원인은 심부온도가 내려가서 생겼다라는 거고, 그럼 심부온도는 왜 내려갑니까? 왜 내려갑니까? 라는 이야기잖아요. 이 심부온도에 영향을 주는 요인은 너무나 많다라는 겁니다. 먹거리 하나하나도 영향을 다 줄 수도 있고요. 온도, 압력, 피에이치, 전기장, 자기장, 물리, 화학적인 자극, 뭐 약물, 수술, 환경, 여건, 또 음식물의 그 다양한 점도, 경도, 산도, 표면적 뭐 이런 것들에 의해서도 다 영향을 받게 된다라는 이야기입니다. 그래서 이 심부 온도를 이해하려면 어, 우리가 생화학이라든지 유체역학이라든지 인체 물리학을 좀 이해를 하셔야 된다라는 이야기입니다. 뭐 간단하지가 않습니다. 자, 그러면 아밀로이드증을 우리가 분류를 해보면 뭐 원발성이냐 속발성이냐, 그리고 나타나는 형태에 따라서 태선양, 또 반성, 뭐 우리가 홍반이 나타난다든지 또 결절의 형태로 나타난다든지 이런 구분을 할 수 있고요. 어, 대체적으로 원발성은 노인이나 남성에게 다발하는 경향이 있다라는 거고, 조직학에 있어서는 표피 직하에 어, 아밀로이드가 침착되는 걸 볼 수 있다, 이런 소리입니다. 뭐 당연히 현미경에 있어서는 아밀로이드가 침착된 그 현상만을 볼 수가 있죠. 하지만 정상적인 사람은 그 아밀로이드가 침착되지 않고, 아밀로이드증 환자에 있어서는 아밀로이드가 침착, 침착이 된다라는 이야기예요. 그럼 왜 침착이 되느냐? 이걸 계속 저희는 어, 질문을 던지고 있습니다. 계속 저는 대답을 해드리고 있죠. 어, 응력 때문에 그렇다라는 거고, 이 응력이 강해지는 이유는 피부 온도가 올라간 거고, 피부 온도는 왜 올라가죠? 어, 모공이 닫혀서 열이 어느 한쪽으로 쏠리게 된다라는 이야기예요. 모공은 왜 닫히죠? 어, 심부 온도가 낮아서, 이런 이야기입니다. 자, 그러면은 어, 이 아밀로이드증의 특징적인 증상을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우리가 전신 증상으로는 피로감, 체중 감소, 지각 이상, 호흡곤란, 쉰목소리, 저혈압 등이 생길 수 있고요. 손목 굴 증후군입니다. 이거는 어, 손목의 터널 증후군이라고 있잖아요. 어, 그래서 어, 그쪽에 이제 관절 쪽에서도 우리가 관절 쪽으로 열이 쏠린다 그랬죠. 열 에너지는 전도, 대류, 복사, 증발 네 가지 타입으로 어, 우리가 구멍, 관절, 마찰이 많은 쪽으로 열이 쏠리게 된다라는 이야기예요. 바로 그때 우리가 손목으로 열이 쏠릴 수도 있고, 또 구멍이 있는 이게 또 혀 쪽으로 열이 쏠릴 수도 있고, 또 간으로 열이 쏠릴 수도 있다라는 이야기입니다. 그리고 대체적으로 상체로 열이 쏠리니까 폐 쪽으로 열이 쏠리면 호흡곤란이라든지 인후 쪽으로 쏠리면 쉰목소리 이런 것들이 생길 수도 있고요. 전반적으로 이제 심부온도가 내려갈 때는 모공이 닫히면서 발열 증상이 나타날 수 있습니다. 그래서 피로감이라든지 체중 감소 이런 것들이 생길 수도 있고, 또 어느 한쪽으로 열이 확 쏠린 부위에 신경 그 섬유의 온도가 올라가죠. 그때는 감각장애, 또 지각의 이상 이런 것들이 생길 수가 있는 거죠.
자, 혀 쪽으로 많이 쏠릴 경우에 혀 표면에 있어서는 이제 어, 표면 장력은 약해지고 응력이 강해진다 그랬잖아요. 그래서 융기성의 증상이 생길 수 있는 거죠. 뭐 이렇게 구진이라든지 결절, 뭐 물집 이런 것들이 생길 수도, 궤양, 출혈 이런 것들이 생길 수도 있습니다. 자, 그 다음에 이제 피부 소견을 보시면은 우리가 눈, 코, 입, 배꼽, 항문, 성기 다 이게 구멍 쪽이죠. 어, 그쪽에 이제 피부 온도가 올라가니까 점 모양의 출혈, 또 반상 출혈성 자반증이 생길 수도 있고요. 우리가 피부 온도 올라갈 때 이제 응력이 강해질 때 융기성의 증상이 생기죠. 구진, 결절, 어, 홍반, 이런 판이 생길 수 있다라는 이야기입니다. 자, 피부 건조, 모공이 다치니까 피부 건조, 또 갈라지고 태선화가 될 수 있고요. 모공이 다치니까 가려움증이 또 생길 수 있죠. 어, 그리고 각질 세포 간의 점착성이 줄어드니까 인설 각질이 생길 수 있다라는 이야기고요. 피부 온도가 올라가니까 색소 침착이 되겠죠. 그 다음에 이제 두피의 내이랑 피부, 피부가 접히면서 생기는 질환인데요. 열 에너지가 자꾸 어디로 간다고요? 위로 올라간다고요. 이게 위로 올라가니까 피부가 자꾸 이렇게 말리게 된다라는 이야기예요. 그래서 내이랑 피부가 생길 수 있다라는 이야기입니다. 자, 오늘은 이 여기까지 어, 아밀로이드증의 증상까지 좀 살펴봤고요. 다음 시간에는 이제 아밀로이드증의 발생 기전이라든지 궁금증에 대해서 좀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자, 자, 오늘도 건강한 하루 되시기 바랍니다.